조진 것 같다. 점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다. 뭐지? 내가 어디서부터 길을 잘못 든 거지? 어, 여긴가? 여긴가? 여기? 아니었다. 아니야. 저긴가? 저기? 아니었다. 어. 아, 맞다! 바로 왔습니다, 님들. 아, 저만 믿으라고 했잖아요. 오늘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아. 이 속도로라면. 하하하하. 하하하하.
てめえ。
네메!
貴様ら一体どこで力を手に入れた。
이 녀석들, 대체 어디서 힘을 얻은 거지?
まあいい。文句があるなら聞いてやる。
뭐 상관없어. 불만이 있다면 들어주지.
お前、明智を利用した挙句何をした。
법정 뭐냐? 이거 국회의원실이에요. 국회의원당 그 의회실.
あいつはお前の実の 息 子 だったんだぞ。
너 아케치를 이용해놓고 무슨 짓을 한 거지? 그 녀석은 너의 친아들이라고.
そんなところだろうとは思っていた。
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지.
あの女の面影があった。
그 여자의 생김새가 남아있었거든.
奴が近づいた理由も察し がついた。
녀석이 접근해온 이유도 다 알고 있어.
私をはめるつもりだったんだろう。
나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잖아.
頭は切れるが、所詮はガキだよ。
머리가 명석하긴 하지만 그래봐야 어린애야.
適当に褒めて手なずければ自在に戻る。
적당히 칭찬하면서 길들이면 멋대로 부릴 수 있지.
私が総理に就任したら即刻消すつもりでいた。
내가 총리에 취임하면 바로 없애버릴 생각이었어.
なんだと。
뭐라고?
あいつは私の過去を知っているんだ。
그 녀석이 내 과거를 알고 있잖아?
生かしてお くわけはなかろう。
그 녀석은 내 과거 그 자체야. 내가 살려둘 리가 없잖아?
しかし、さすが 自作自演の。
그나저나 역시 자작